쌓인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루에 롤은 열 판씩 하면서 영상은 일주일에 한 개밖에 못 만드니까 어쩔 수 없는 현상이기도 하죠.
안 만드는 거잖아.
아, 그런데 제가 진짜 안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기 귀찮아서 못 만드는 거거든. 근데 어쨌든 쌓인 영상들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쓰자니 애매하고 버리긴 아까운 줄여서 쓰에보아. 오랜만에 다시 시작합니다. 오늘 쓰에보아의 주제는 정치입니다.
조정.
조정치하지마. 그런데 그 정치가 내가 못했다거나 실수를 해서 욕을 먹는 게 아닌 생긴 게 서랍을 닮아서 정치를 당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유식. 저는 이유식을 좋아했었습니다. 같이 보시죠.
이유식을 같이 보자고?
삼 킬 일 된 마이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녹화를 여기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삼 킬 일 된 마이, 못하고 있진 않은 상황, 용도 잘 챙기고 있습니다.
뭐야, 누가 여기다 쓰레기를 버려.
분명 잘하고 있는데 왜 정치를 당하게 된 걸까요? 용을 먹고 난 뒤 저는 bottom gank을 달렸습니다. 때맞춰 우리 bottom은 싸움을 열었고 저는 우선 쓰레쉬 발, 아야 쓰레쉬 발이 있네? 하고 놀란 거죠. 어머, 쓰레쉬 발이 있네?
발은 있지 당연히.
사형 선고를 당해버렸고 다 잡았습니다. 아직까지는 정치를 당할 이유가 없죠. 바로 전령까지 먹어주며 해줄 거 다 해주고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미드 라이너가 할 게 없어서 재미없다고 하겠어요. 이어서 카정해주고 미드에 전령을 풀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래쪽에서 우리 키아나가 앨리스를 만난 것 같지만 키아나라면 충분히 빠질 수 있을 겁니다. 괜히 맞서 싸우지만 않으면 저 저 미친 키아나의 값싼 희생 덕에 안전하게 타워를 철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교환이라면 죽은 키아나도 만족하고 쌍욕을 뱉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저는 잘하고 있었기에 아, 뭐 그냥 게임이 잘 안 풀려서 스스로에게 화가 났나 보구나 생각했죠. 그때 저를 막으러 앨리스가 올라왔는데 고치가 빠졌습니다. 고치가 빠진 앨리스는 무서울 게 없죠. 천천히 이타를 채우고
죄송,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때 엄청난 마이 미아핑과 함께 키아나가 말합니다. 난 마이만 보면 심장이 빨리 뛰어. 갑자기 고백을. 아, 물론 나도 너가 좋긴 한데 우린 아직 서로에 대해 잘 몰라. 이 미드 차이 씨! 키아나가 저한테 승질을 부립니다. 그러고 보니 아까 bottom에서 제가 그랩을 당했을 때도
마이 뭐함?
그래서 물어봤죠.
에스제이디.
너 왜 승내냐? 그러자 니 챔프가 호감이야. 뭔 소리야 이게? 풀이를 해보자면 현재 키아나는 마이에 대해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니 챔프가 호감이야 라는 말은 진짜로 난 마이가 좋다가 아닌 니 챔프가 비호감이야 혹은 호감이야? 라는 말을 하려던 도중 오타가 생겼다 라고 풀이하는 편이 아이씨 말 좀 똑바로 해라. 그러더니 삼 렙에 솔킬을 땄는데 내가 말렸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게 다 마이가 비호감 챔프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뭔 말도 안 되는. 뭐 롤하다 보면 흔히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기에 괜히 엮이지 말자 싶어 아무 대꾸도 안 하자 분이 안 풀렸는지 결국 선을 넘습니다.
맞는 말 했는데 왜?
내가 뭐 못해서 정치를 당하는 거면 죄송하다 하겠는데 챔프가 비호감이라 욕을 먹다가 이젠 갖다 버리라고까지 말을 하다뇨. 우리 마이가 꼴보기 싫은 챔프인 거 인정은 합니다. 나도 우리 팀에 마이 나오면 충동적으로 젓가락을 부러뜨려요. 그런데 부실에서나 먹히는 챔프라고요. 제가 최근에 다이아 이를 찍었는데 여기서도 마이 잘 먹힙니다.
잘 먹힌다고?
잘 먹혀요.
구라치지마, 니 마이전자.
잡아먹힌다고. 개잘 먹혀. 그래도 지금처럼 잘하고 있는데 정치는 좀 아니다 싶어 그동안 마이와의 정을 생각해서 한마디 해줬습니다. 빨리 갖다 버리라고요? 참나. 네. 그런데 그때 분명 유리하다고 생각했던 게임은 잠시 후 역시나 유리했고 상대가 서렌을 치면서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뭔 끝이 이러냐고요? 그래서 스에버한데요. 다음 판입니다. 이번 판을 재미와 함께 보시기 위해서는 외국인 친구 한 명이랑 같이 보세요. 대신 조건이 있는데 그 외국인 친구의 이름이 제이미여야 합니다. 하하하. 그러니까 이제 제이미랑 재미와 함께해서 제이미, 재미 약간 이런 고급. 마이가 얼마나 못했느냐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팀원들이 전부 킬을 따고 라인을 압박 중인 관계로 마땅한 갱각이 안 보이자 마이는 리신 위치를 파악해 카정을 들어갔습니다. 예상대로 리신은 여기 있었고 이즈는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침착하게 리신을 잡고 명상 free hug! 그리고 잠시 후 징크스가 죽었고 오늘 게임이 하기 싫다고 합니다. 하지만 잘하고 있는 팀원을 보며 참겠다고 하는 걸 보면 게임은 일단 열심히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리가 top bush에 제어ward를 지웠고 마이는 top gank을 위해 바로 그 부시로 달렸습니다. 이 top 쪽의 부시를 보시면 잠자리도 있고 해충도 있고 개구리도 있죠. 언제 들어왔지? 그래서 죽었습니다. 하지만 다리우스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징크스의 눈가리가 뒤집히려고 합니다. 이대로 두면 안되겠다 싶어 마이는 bottom을 도와주러 갑니다. 상황을 정리하러 온 루시안까지 과감한 판단으로 잡아내며 승전보로 사... 죽었지만 괜찮습니다. 그래도 승전보 덕에 잠시나마 희망의 빛을 받게 됩니다.
아 깜짝이야. 아 이 새끼 또 왔네?
마이는 전령을 또 챙겼고 상대가 다 bottom에 있는 동안 미드의 전령을 풀었습니다. 리신이 이를 막으러 오기에 바로 궁을 키고 오늘의 속담, 닭 쫓던 개가 지붕 전멸로 넘어간다. 그렇게 리신을 잡고 개구리까지. 개구리 따윈 그냥. 이어서 돈이 살짝 부족한 마이가 bottom을 조금 먹으려는데 아칼리가 꺼지랍니다. 아니 뭐 음식 위에 벌레가 날아다니면 쫓아내는 게 당연한 거긴 하지만 내가 언제까지 이런 취급을 받아야 돼! 라고 속으로만 생각해줍니다. 먹을 걸 찾아 미드로 올라온 그때 마침 싸움이 일어났고 마이는 정리를 시작합니다.
아, 원딜 차.
자, 여기까지입니다. 마스터이가 포함된 상황들은 편집 없이 전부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보시기에 마이가 정치당할 만한 사건이 있었나요?
있어, 있어!
없어. 아, 있다고요. 뭔진 모르겠지만 있다고요. 너니까 일단 있다? 네. 저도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이며 언제 단둘이 만나 얘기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대신 건강하고 수술 이력 없으신 분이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정치당할 무언가는 없었죠. 그런데 지금부터 흥미로워집니다. 일단 라인은 아까 먹으려다 쫓겨났으니 정글이라도 먹으려는데 우리 징크스가 칼날부리를 포함한 레드까지 십오 분에 다 먹고 있습니다. 먹을 게 필요했던 마이는 공손하게 말했죠.
저기 너무 많이 드시는데요.
그러자 징크스는 아 미안하다면서 말합니다. 아가라세요 개병... 살짝 상처받은 마이였지만 쿨하게 삐져버렸고 유일한 친구 드래고리스에게로 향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왕족 같은 이름이죠.
진짜 왕 족같네.
방금 있었던 일들을 드래고리스에게 털어놓던 중 루시안이 저희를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게 루시안을 잡아보려 했으나 마이의 카운터인 벽을 한번 넘더니 또 벽을 넘습니다. 그런데 마침 운 좋게 솔방울이 있었고 저도 넘어갔지만 알파가 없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아차렸죠.
이게 뭐야?
아무튼 게임은 이후로 누구 한 명이 잘했다기보단 골고루 필요한 순간에 일 인분씩 해나가며 게임을 이기는데 성공했습니다. 살짝 삐걱거리긴 했으나 이것이 바로 팀워크. 징크스도 층층거리며 반어법으로 저를 칭찬해주네요. 약간 나쁜 남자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저건 그냥 나쁜 새끼잖아.
이 영상들 외에 bottom에서 일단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선알파를 사용해버렸죠. 그래서 죽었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서 선알파를 쓴 이유는 카이사의 큐디를 조금이라도 씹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알파를 탄 건데 남들이 보기엔 그냥 선알파 극혐 했겠죠.
다 처맞고 쓰는데?
그러자 카타가 말합니다.
아니 마이님, 알파로 돌으거나 는나망이 더디음.
알파로... 쟨 또 뭐라는 거야? 알파로 돌까지는 정상적으로 채팅을 쳤으나 이후에 오타가 발생하며 글자가 밀려 써진 것으로 추정되기에 오타가 무엇인지 찾아내면 된다. 처음 오타가 발생한 구간은 돌으, 리을과 이응이 붙어있기에 리응을 입력하다 손가락이 두꺼워 이응이 같이 입력이 된 것으로 보이기에 저 친구는 다이어트가 필요해. 넥서스 하나만 남은 상황. bottom에 라인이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시면 다리는 죽어 있었고 베인은 미드를 막고 있었으며 카타는 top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마이가 bottom을 가겠죠. 라인 좀 그만 먹으랍니다.
John, I'm angry.
그 외에도 top 캠프를 먹고 있는 마이. 그때 bottom에 지원ping이 찍힙니다. 그리고 상대 렉사이가 보였죠. 갱을 당한 건 알겠는데 top 쪽에서 bottom을 바로 뿅 하고 도와주러 갈 순 없었기에 정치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마이는 팀을 위해 솔룡을 했고 bottom이 또 지원ping을 찍습니다. 그래, 이 정도 거리는 갈 수 있지. 하지만 반피에 궁과 알파도 없는 상태였기에 죽지 않게 조심했고 정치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스킬이 없잖아요. 우린 뭐 스킬이 있냐? 없으면 빼!
다시 삐져버린 마스터이. 그래도 꾸준히 킬을 먹으며 별것도 아닌 걸 뭐 대단한 거 한마냥 멋진 척을 하자 레오나가 먼저 사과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지가 생각해도 좀 오바였던 것 같아.
그동안 정치는 수없이 당해봤어도 이런 사과는 처음 받아봤기에 순간 생각했죠.
하, 이제 와서.
너무 심하게 삐져버린 마이는 대답 안 했습니다. 저는 잠시 다른 일로 인해 죽어있었고 다이애나가 솔킬을 따입니다.
아이고, 미드 솔킬 다였네. 힘들겠다. 내가 빨리 도와주러 안 가, 안 가, 저 미친 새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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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에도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는 팀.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죠.
뭐야, 갑자기 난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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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말입니다.
와, 분위기 싸해진 거 봐.
마이로 초반에 갱을 안 다니면 라이너들이 싫어하니까 초반에 열심히 갱을 다녔고 다 성공했습니다. 쓰레쉬도 막 마이핑을 찍어주며 좋다 좋다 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 픽 자체가 이기적이라며 마이에 대한 여론은 점점 안 좋아졌고 다른 정글챔이 삼 킬 먹었으면 게임 이겼을 텐데 마이라 뭐 안된다. 이기적인 픽하니까 좋냐. 그 외에도 잠깐 top 집타임을 잡아주는 동안 자기가 갱을 당했다는 이유로 마이를 욕하면서 말합니다. 세상에 마이 잘하는 놈이 어딨냐. 마스터이, 갱킹이 안 좋은 거 인정합니다. 대신 오브젝트는 꼭 잘 챙기고 전령을 드릴게요.
야, 전령이 죽였어!
하지만 조금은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 인정합니다. 열심히 돌아다니고 싶지만 몸이 하나밖에 없다는 건 이해해주세요. 투정을 하던가. 결국 오픈을 하고 던지시는군요. 미안하지만 혼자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라? 지금까지 던진 게 아까워서라도 어떻게든 지고 싶으시겠지만 여러분이 툭하면 정치 걸고 욕하는 욕바지 마이.
와, 라임 지렸다.
이런 마스터이를 잘하는 놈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요. 조용히 하고 안전벨트나 매세요. 큰 사고 하나 날 거니까.
와씨, 안전벨트에서 살았다.
세상에 마이 잘하는 사람 어딘가엔 있겠죠. 저도 열심히 연습해서 마스터이로 마스터를 찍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모두 희망의 빛을 가지고.
아, 깜짝, 아니 얘 왜 아직도 여기 있어?